브랜딩을 향한 깊은 맛?
트렌디함.
제 꿈을 펼치고 싶어서.
우연? 우연의 만남?
저희는 기업 브랜딩과 대내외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팀입니다. 브랜드 에셋을 견고하게 다지고 그것을 토대로 대외적인 홍보를 진행하고요. 내부적으로는 조직 문화 활성화를 위한 업무를 주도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문화사이 멤버십이라는 커뮤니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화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참여를 같이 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뮤지컬이라든지 전시 공연 혜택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커뮤니티인데 추후에는 입주민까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커뮤니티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브랜드 제휴와 오프라인 행사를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마케팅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홍보 부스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희 브랜드와 더 밀접한 관계를 만들고 세일즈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고 기획을 하고 있고요. 성공적으로 잘 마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평소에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온드미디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스페이스애드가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자들과 얽혀 있잖아요. 저희 스페이스애드만의 사업과 프로젝트, 가치 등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의미를 담으려고 했는지 좀 상세히 풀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진취적인데 보수적인 사람.
포용력을 지닌 사람.
팀워크를 중요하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FT 아일랜드? <laughs> T 같은 모먼트를 보이다가도 F 같은 좀 따뜻한 면모를 보여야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아이디어만 많고 진취적이면 혼자서 좀 튀기 마련이고 너무 보수적으로만 진행을 하면은 발전이 없기 마련이죠.
물론 전사적으로 협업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부분은 내실을 잘 다지는 거겠죠? BR은 스페이스애드의
연결고리!